첫 소식입니다. 우리나라의 다문화 가정이 점점 늘어나면서 그에 맞게 필요한 교육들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미추홀 도서관에서는 여름방학 마무리 특강으로 초등학생과 성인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다문화 인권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보도에 이혜진 기자입니다.
미추홀 도서관으로 모인 여러 초등학생과 성인들. 이들은 모두 찾아가는 다문화 인권교육에 참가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이번 다문화 인권교육은 사회복지법인 한국펄벅재단의 협조로 초등학생반과 성인반으로 나눠 맞춤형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행사가 다문화 인권에 대한 인식 개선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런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초등학생 반에서는 다문화 인권나무 만들기 활동을 진행해 아이들의 열린 사고를 키워주고 큰 흥미를 이끌었습니다. 한편 성인반에서는 다문화 사회의 자녀 교육법과 인식 개선에 대한 주제로 특강을 열었습니다. 이번 교육은 다문화 가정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문화 공생을 위한 기본적인 인권 존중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